아, 씨발, 열한 시 토스. 사람이 역시 착하게 살아야지 착같이 사니까 열한 시가 두 번 연속 나오네요. 아, 진짜 족같네, 씨발. 아무리 공방이라지만 기분이 더럽네. 아, 방송 켰다고 카톡 해주라고? 야, 나는 우리 엄마한테도 카톡 안 한다, 잘. 어? 방송 켰다고 카톡을 하냐. 자, 일단은 할만합니다. 예. 왜냐면은, 저는 준정이 토스거든요. 자, 일단은, 아홉 시. 아홉 시가 좀 괜찮네. 어. 아홉 시는, 제 질럿은 태어날 때부터 공삼업이니까 편하게 하죠. 어. 자, 일단은 저희 팀한테 꿈과 희망을. 아, 아까 이었는데, 씨발 튕겨서 일 패 생김. 어, 일단 암 아닌 척. 예. 자. 하고서 게이트는 암처럼 짓습니다. 예. 이게 인생이거든. 아, 일 대일 잘하는 법. 일 대일, 아, 씨발. 어떡하죠? 일단 투. 어, 투저그, 투저그, 투저그. 오케이. 여섯 시 구발. 님, 님, 올드론? 어, 일곱 시도 구발. 어. 자, 님, 상대, 노탈렴. 좋아요. 아, 넥서스 깨지냐고? 안 깨지지. 어. 저는 저글링 세븐 칼라까지 막습니다. 예. 원개 포기 때문에. 어. 투 칼라로는 끄떡도 안 해요. 자신감 있게 바로 진출. 어? 아, 자신감 있는 질럿 움직임. 원래 스타는 자신감이거든. 어. 쫄면 안 돼요. 예? 그래야 우리 팀이 안 죽어요. 여기 어차피 빈집 가봤자 막히니까 바로 help. 아, 뭐해, 아홉 시, 뭐해, 뭐해, 뭐해. 빨리 비벼, 비벼, 비벼. 비비세요, 네.
이 새끼야 죽으면 너 씨발 죽는다. 바로 양포까지. 센스 있는 레어, 레어, 레어 취소하죠. 노탈인데. 취소해, 개새끼야! 뭘 씨발, 노야, 노는. 너 죽잖아. 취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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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! 취, 완성됐네, 이미. 안 됐네. 개새끼야, 취소했으면 씨발 돈 많잖아. 할만함. 숨만 쉬셈. 내가 티켓함. 아니, 이 새끼 고수인 척 해가더니 개새끼가 개털리네. 이래서 사람은 사람 말을 잘 들어야 돼요. 아, 죽이지 마, 제발 형. 이 프로로 죽으면 나도 죽어요. 아, 내가 아닌 얘가 죽는다. 아, 얘도 죽어요. 네, 내 포토 어때? 아, 드론 좀 살려! 뭐해! 병신 새끼야! 정신 차리세요. 왜 그러세요? 포토 박는 중. 어. 좀만 참아. 참아. 드론 살려, 드론 살려, 드론 살려! 살려, 드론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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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세요, 드론. 좋아요. 애 새끼가 잘하는 척 탈가다가 개 털리네. 또 어때? 그래? 든든하지? 네. 나 혼자 해도 이겨? 정말? 오케이. 자, 님, 오버 여섯 시 거 일곱 시 한번. 나 혼자 해도 이겨? 확실히? 못 이길 것 같아. 아, 내가 얘 버리고 멀티했으면 이겼겠다, 근데. 혼자 했으면. 괜찮아요. 저는 무적이에요. 괜찮아요. 저는 칠, 팔 라 이하로 보면 안 죽어요. 죽이려면 칠 칼라 정도는, 어, 잠깐만! 타임. 죽였다, 죽였다. 죽였네. 방 막았지? 아, 씨발. 칼라에 손, 손이 나가네요. 아, 씨발. 잠깐만요. 아가리 하세요. 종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.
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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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. 역시 사람은 아가리를 털면 안 돼요. 예, 존나게 이게 맞네요. 어, 계약살 중. 아, 씨발. 예. 아, 어, 아, 아, 그만해. 아, 잘 막았어요. 좋아요. 이 정도면 뭐 아무 피해 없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. 자, 우리 팀이 혹시 뒤지면 안 되니까, 예. 자, 저는 조고수니까 바로 심시티. 어. 아트 심시티. 어때? 심 같았어? 이게 바로 심시티다. 자, 좋아요. 일단 쟤들은 뒤졌어요, 이제. 새끼들이 씨발 여기 갖다 쳐. 오, 들어오지마, 들어오지마. 들어오면 안 돼, 들어오면 안 돼. 아, 오, 질럿이 몇 마리인데 이걸 못 세워놔. 정신이야? 뭐해? 질럿이 공일업이 됐네요. 안 뚫려요, 이제. 들어와, 들어와. 와봐, 와봐, 와봐. 와봐. 히드라라고? 그렇지 마. 히드라 어떻게 나와, 지금. 아, 히드 진짜 히드라. 아, 디케이 템플러. 자, 이쯤 했으면 솔직히 나는 이제 아홉 시한테 해줄 거 다 했다. 야, 나도 좀 이제 좀, 나도, 어? 너희 새끼야, 어? 내가 지금, 씨발요. 하다 보니까 양코 박아서 그렇지, 임마. 내가 평소 같았으면 이미 트리플 먹고 너 죽었어, 임마. 어?
내가 임마, 너 버려도 됐는데, 어, 예정을 생각해서, 뭐 예정은 아니지만, 어, 사람이 또 상도덕이란 게 있잖아, 씨발. 너도 멀티 좀 먹자, 이제. 너한테 투자한 돈이 백오십, 삼백 원, 육백 원, 육백 원에, 맞지? 육백 원에, 구백 원에, 천 원, 천, 천백 원, 천, 천사백 원을 투자했대, 씨발년. 스타에서 천사백 원이면 임마, 어? 현실로 치면은 한, 한, 천만 원쯤 되는 것 같은데. 내가, 씨발, 너한테 지금 천, 어, 너한테 지금 내가 얼마 투자했는지. 천사백 원을 투자했어.
Additional pylons. Your warriors have engaged
어, 뭐야, 열두 시, 열두 시 뭐야, 여기.
So be it.
어, 둘 다 히드라네. 둘 다 히드라.
Upgrade complete.
센터 오버, 오버 하나만. 내가 아! 어, 잠깐만. 또 막.
Additional pylons.
이 개새끼, 씨발. 너한테 얼마나 투자해야 돼, 지금. 아, overlord 좋았어요. 근데 팔이 다 뒤졌네요. 사람 새끼가 아니네요. 나 개새끼네요.
Not enough minerals.
어, 지겠는데? 씨발. 불리한데? 멀티가 없으면 괜찮은데, 여기서 멀티 먹으면 존나 불리한데, 근데. 육해처리 히드라. 아, 다행히 앞마당 없네. 밖으로 못 오게, 최대한. 좋아요. 한 방에 죽여야 멘트가 안 뜨기 때문에 이렇게 한 방에. 따로 치면 멘트가 떠요. 아, 오빠로드가 많네요. 자, 너한테 보내줄게. 너한테 보내줄게요. 임마, 너 나한테 감사해야 돼, 임마. 내가, 어? 내가 너한테 얼마를 투자하는 건데, 이거. 어, 내가 죽겠는데, 근데.
Not enough minerals. Not enough minerals. Not enough minerals.
님, 이제 님이 박으세요. 나 짓고 싶어도 못 지음. 야, 이제 니가 박아. 나 안 지어져, 이제. 지어주고 싶거든? 안 지어져. 나 지을 수 있는, 이게 내 최대한이다. 나도 게이트 좀 늘릴게요. 나 게이트 한 one gate 나왔어.
얼마 뚫리겠어, 이게? 어. 이게 뚫리면은, 어? 다 접어야지. 그렇지. 어어, 그렇지. 내가 왔어, 내가 왔어! 어, 널 위해 내가 달려왔어. 고맙지? 합체! 좋아요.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야, 아까 빨리 합체해야 돼, 도망가게. 합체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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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포토를 한 이십 개 박은 것 같은데, 게이트가 한 개네, 아직. 게이트를 늘려줍니다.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포톤. 발업이요? 네, 하고 있어요. 아주 깔끔했네요. 예.